I like the way you pink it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EXID의 엘리와
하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너무 많은데.
넉넉히 7개.
일단 시간 보고 한 7개 정도 골라놨다가 그 중에서.
한 귀여워. 콩콩.
안녕하세요.
Everybody know. 너무 귀엽다.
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케이팝플래닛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
한양과 저의 또 이런 케미 보여드리도록
언제든지 안자매 케미.
아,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불러주셔서.
좋은 추억으로 남았어요.